네, 이곳은 오크밸리 리조트고요. 아, 리조트가 옴팍하니 좋아. 아담한데요, 아주. 그리고 시설도 너무 좋아. <laughs> 야, 이 정도 시설이 좋았나? 전에 딱 한 번 왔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아, 야, 콘도 시설도 좋을 것 같아요. 스키장 베이스에서 제일 좌측으로 있는 플라워 리프트예요. 플라워 리프트 타고 오면은 초급자 전용 코스가 이렇게 쫙 광장으로 펼쳐져. 나무도 있고 운치도 좋네요. 야, 근데 이게 사면은 완전히 열려 있고요. 이게 완전 평사면이야. <laughs> 오, 너무 좋은데요? 한번 뭐 자세히 한번 내려가면서 한번 보죠. 설질이 너무 좋아. <laughs> 대박이야, 대박. 다시 한번 내려가면서 한번 볼게요. 여기는 원래 파3 골프 코스예요, 코스. 그래서 그냥 천천히 산보 정도 수준으로 할 수 있게 원래 경사도가 살짝 있어요, 살짝. 이거 뭐 전혀 없다고 볼 수는 없고 아주 살짝 있어. 이렇게 가만히 직하강을 해도 거의 이 속도가 느껴지시죠? 천천히. 근데 넓어. 물론 이게 중간에 그 나무가 이렇게 있긴 한데 이건 뭐 그렇게 위험 요소는 아니에요. 그냥 천천히 그냥, 그러니까 왕초보가 처음 스키를 배워가지고 처음 이제 강습을 시작하겠다 한다면은 딱 올만한 곳인 것 같아요. 길이도 보면은 저 위에서부터 얼마나 되려나 이게 나중에 한번 규격을 한번 볼게요. 길이도 적당해. 왜냐하면은 너무 길면 또 왕초보들은 힘들거든요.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내려가는데 또 중간중간에 요런 데들 있잖아요. 요런 데가 살짝 웨이브가 지면서 경사도가 살짝 나오고 여기 또 언덕이 생기면서 속도가 거의 줄어버려. 물론 여기가 부딪히면 안 되겠죠? 요런 데는 살짝 가면 줄거든요. 오, 야, 좋네요. <laughs> 야, 오크밸리. 야, 이렇게 좋았나? 새로운 발견인데요. <laughs> 코스는 여러 개가 있는데 몇 개 안 열었어. 거의 다 열었다고 볼 수 있나 모르겠네. 한번 또 나머지 코스들 다시 또 일로 쭉 가가지고 다시 탈 수 있는 거죠. 이게 초급자 전용이기 때문에 초급자들만을 위해서는 이게 딱이네요, 진짜. 자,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내려서요. 오른쪽으로 돌았으면은 이게 이제 D고요. D, D1, D1은 안 열었고 F 슬로프예요. 야, 여기 풍광이 끝내주네. 오, 야. 또 현지에서 현지 로컬 분을 만났어요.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laughs> 인사한 거야. <laughs>
저기가 남부 원주 고속도로. 저 멀리 보이는 데가.
아, 고속도로.
네.
아, 그렇구나. 여기 경사도 꽤 있네?
네, 여기 경사가 좀 있어요. C5 정도? 레이카가 C5.
한번 내려가시죠. 따라갈게.
네.
자, 카빙 잘 보시고 대회전 스키 타시는 분이에요. <laughs> 야, 여기 진짜 확실히, 아, 좋네요. 야, 한 방에 쏘기도 좋고, 야, 코스가 이렇게 좋아. 와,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요? 야, 근데 저 위에, 저 윗부분에, 저 입구 부분만 경사도가 좀 있고요. 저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저기까지 커브길에 살짝. 여기 부분 경사도가 살짝 있고, 여기는 경사도가 별로 없어요. 자, 여기도 한번 내려가 보자. 자, 가시죠.
여기가 타기가 좋아요.
아, 여기가 타기가 좋아요. 여기가 타기가 좋다고 하시네요. <laughs> 스페인 대표팀이네. <laughs> 야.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야. 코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코스 최고네, 최고. 자, 이 오크밸리의 장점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봐 주세요.
어,
여기 어때요?
접근성이 좋고요.
네, 접근성.
또,
고속도로에서 내려가면 얼마나 걸려요, 여기?
고속도로에서 내려서, 서원주 IC에서 내려서 10분 정도 걸리죠?
10분? 오, 가깝네.
네. 네, 완전 가까워요.
<laughs> 네.
서울에서 접근하기도 좋고, 강남에서 여기까지 차 안 막히면 50분이면 올걸요?
네. 아, 오, 대박.
네, 그리고 또, 뭐, 슬로프 한적하고, 사람 별로 없고, 슬로프 선택, 주말에는 좀, 예, 작년 같은 경우만 해도 좀 사람이 많아서 많이 기다리긴 했었는데, 평일날에는 타기가 정말 좋습니다.
아, 주말 같은 때 어때, 주말 같은 때? 네. 아, 아, 그렇구나.
예, 예.
여기 바로 보이는 코스도 문 여는 거죠, 원래 이게?
원래 여기 문 열죠. D1.
C1, D, D, D.
D, D. 예.
아,
문 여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문을 안 열어서.
아, 아.
그리고 여기가 또 가성비가 좋아요. 가성비가.
가성비? 무슨 가성비?
뭐 야간 리프트 프로모션 들어가면 뭐 1+1에 10,000원짜리도 있고, 또 시즌권도 저렴하고,
싸요? <laughs> <laughs> 대박. 시즌권 얼마나 해요, 여기?
전일권이 20만원, 또 주간권만 하면은 12만원 정도?
우와. 오, 대박. 최고네.
그래서 이제 뭐 세컨 스키장으로 이용하기는 가장 좋죠.
여기 지금 타보니까 설질이 되게 좋아요. 이게 뭐 평소에도 이래? 아니면은 오늘 좋은 거예요?
올해 지금 계속 추워서 좋은 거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 B슬로프는,
예.
매년 좋아요, 매년.
저기.
예. 타는 사람도 별로 없고 상급자 코스이다 보니까 눈이 잘 망가지지 않고 또, 햇빛이, 해가 뜨는 저쪽에서 해가 떠갖고 항상 해를 등지고 있어요.
아, 아, 예. 아,
그래서 슬로프가 잘 망가지지 않는 곳이죠.
아, 그렇구나.
예.
여기 확실히 현지도,
시즌 말까지 계속 슬로프가 좋습니다, 저기는.
시즌 말까지.
예, 아이스도 별로 없고.
예. 야, 현지 로컬 분이 강력 추천하는 코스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오세요. 너무 좋네요.
B, A.
G A B A.
B, B, B하고 A하고.
네. 오케이. 자, 뭐. 근데 눈이 내려가지고 더 풍광이 더 좋아. 겨울에 보통 풀 시즌에 이렇게 눈이 쫙 내려져 있어? 아니면 이게 요즘,
겨울에 많이 안 오면은 눈이 없어요, 여기.
아,
올해 좀 눈이 와갖고 좀
올해 좀 눈이 와가지고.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게 D라고 그랬지? D.
여기가 B고, 저기 앞에 보이는 리프트 있잖아요.
예.
거기가 B.
오케이. D로 해서, 예.
아까 우리가 탔던 데가 F.
아, 오케이.
저 D까지 달려야 돼요, 여기.
오케이. D로 해서 G까지 해서 베이스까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살짝, 예. 거기 살짝 언덕이거든요. 거기가? 거기 오르막길 오르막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싸야 돼?
그래서 여기서 저기 저 사람 서 있는 데부터 쌓아서 올라가죠.
예. 저기서 싸서 올라가야지만 된다. 오케이. 자, 콕스님이 아쌈 치시고 <laughs> 가겠습니다. 똑딱이 방식이네. 좋아요. 자, 뒤에 사람 있나 확인하시고. 자, 쏘습니다. 쏘던 좋죠? 역시. <laughs> 여기서 직활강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아, 그렇군요. 직활강을 해야 갈 수 있다는 거지? 야, 이거. 진짜 이게 언덕이라서 집까지 넘어가려면은 직활강을 이렇게 딱 해줘야지만 넘어갈 수 있네요. 야, 깜짝이야. <laughs> 자, 가시죠.
우리 팀이 콕스였어, 우리 팀이 콕스.
아, 브리트니 콕스. 여자잖아. <laughs> 사인 받았어요. 모고 타시는 분인데, 브리트니 콕스한테 평창올림픽 때 사인 받았어. 내가 옆에 있었어. <laughs> 아, 역시 대회전 좋아요, 대회전. 야, 데몬이에요, 데몬 저분. <laughs> 야, 제대로 된 코스 들어가죠? 아, 좋은데요? 야, 여기서도 싸야 되나 본데? <laughs> 오케이. 자, 여긴 A 슬로프, 이제 B 슬로프, C 슬로프, A 슬로프 분기점인데요. A 슬로프로 한번 내려와 볼게요. 이거 중급이라고 써 있네요. 그러니까 베이스에서 제일 왼쪽으로 있는 거예요. 이게 쭉 가서 I하고 또 만나요. 오, 이쪽도 풍광이 좋은데요? 저 치악산일 것 같아, 저기. 와, 높은 산이 보이고, 와, 좋아. 오, 이게 중급 경사도인데 굉장히 넓어. <laughs> 야, 이거 용평의 골드 환타스틱보다 넓은데요? <laughs> 야, 설계 당연히 좋고요. 야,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좋을 수가. <laughs> 아, 네. 여기 아까 여기서 커브길 살짝 돌아서는데, 그 전까지는 똑같은 경사도로 쭉 내려와요. 이거 폭 넓죠? 넓어요. 물론 이제 안쪽은 쭉 다 경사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보세요. 와, 이렇게 쭉 내려와서 여기서 커브길 살짝 돌아서 이쪽으로 가면 경사도 좀 나오고요. 절로 돌아가면은 당연히, 근데 여기 설질이 너무 좋아. <laughs> 야, 경사를 이렇게 잘 해놨어. 야, 예. 여기 경설하시는 분 칭찬. <laughs> 별 5개. 야, 좋아요, 좋아. 이렇게 아이까지 쭉 떨어지죠. 야, 이거 뭐, 카빙 엣지로, 카빙 대형으로 쭉 쏴도 될 만한, 이 넓이하고 경사도 갖고 있는데요. 여기 중간에 이제 또 웨이브 살짝 만나면서요. 와. <laughs> 역시 여기 골프장 보이죠? 골프장. 골프장 코스예요, 여기가. 골프 코스, 원래. 이야. 여기서부터 이제 완전히 평사면 나오고요. 이렇게 쭉 해서 I하고 만나는 거예요. 저기 지금 I 올라오는 리프트 보이시죠? 여기까지. 야, 골프장, 골프장. 야, 좋아, 좋아. 풍광 좋아.
이게 저 보이시는 이게 B코스고요. 저 보이시죠? C코스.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쪽에 C코스가 하나 있어. 근데 C코스를 안 열었어. <laughs> 아, C코스가 보이나 한번 볼까요? 조금 이따가. 네. 지금 여기 이런 데가 다 이제 사면 정리가 돼 있어야 되는, 저기 보이시죠? 저기. 저기 C코스예요. 근데 안 열었어. 아, 열겠죠 뭐. <laughs> 다음에 기회 있으면 한번 C코스 다시 타보도록 하고요. 좋네요. 자, 여기 마운틴 정상인데요. A하고 B, 그 다음에 C, D가 안 열었어. <laughs> F, G. <laughs> 일단 연 부분만 한번 가볼게요. 와, 광장을 위에다가 넓게 잘 해놨어. 근데 광고판이 이렇게 많이 붙어있어. <laughs> 현대산업개발에서 했나봐. 내려가 볼게요. 오, 풍광 좋은데? B코스예요, B코스. B코스인데 이게 상급인가? 각은 상급 같아요. 오, 바로 직활강으로 확 떨어지는데요? 와, 풍광 좋은 거 봐요. 오, 근데 설질이 너무 좋아. 설질이 너무 좋아가지고요. 직활강으로 떨어져도 그냥 뭐, 와, 이렇게 좋을까? 사람 물론 <laughs> 아무도 없고요. 엣지도 그냥 빡 눌러주면 쑥 들어가. 와, 이렇게, 야, 역시. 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 골드의 극사면 있잖아요. 극사면이 쭉 골드보다 훨씬 길어. 그래서 저기 베이스 보면 저기까지 그냥 저 아래까지 완전히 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가 또 열려서 이렇게 B로 넘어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거 올해 운행 안 할 것 같아요. 전에 열었을 때 저기가 광장이어가지고 광장 부분에 되게 좋거든요. <laughs> 자, 여기 또 살짝 웨이브 지네요. 세게 쏘면은 점프는 안 되겠네. <laughs> 야, 코스 좋아. 매우 좋아, 매우 좋아. 야, 이것 봐라. 역시 이게 타봐야 돼, 타봐야 돼. 와서 타봐야 돼. <laughs> 야, 이렇게 좋아. 오, 야, 설질이 이게 마이너스 지금 오늘 12도거든요. 12도인데 이 정도 눈 상태를 보인다는 거는 정설을 끝내주기 잘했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잘게 쏟아놔가지고 이게 확 들어가. <laughs> 자, 이렇게 하면 다시 또 아까 I코스 기본 베이스하고 만나죠. 저쪽으로 돌아오는 코스가 A코스고요. 지금 이제 B코스. 와, 좋은데? 여기 풍광이 좋아. 진짜 좋아, 좋아. 오크밸리 좋아.
스키베이스에서 제일 오른쪽에 있는 버드 리프트를 타고 올라오면요, G코스를 바로 만나요. 버드 리프트가 짧아. 얼마 안 길고요. 중급이라고 써 있어요, 코스는. 이게 식당 같은 것만, 식당 장사를 안 하니까 이런 데도 이렇게 계속 먹을 수 있게. 그전에도 있었겠죠? <laughs> 중급이라고 되어 있는데 코스는 처음에 넓어. 이거 넓어, 넓어. 이 정도면 넓은 편이에요. 오, 야, 역시 풍광 좋네요. <laughs> 설질도 좋고요. 야, 경사도는 중급에 살짝 약한 경사도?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그리고 약간 커브길이 살짝 들어가고요. 공간이 넓어. 야, 좋은데요? 야, 이렇게 또 이렇게 좋을까? <laughs> 베이스가 바로 보이네요. 경사도가 위에서부터 여기까지 똑같아. 똑같은 경사도로 계속 와요. 계속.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뭐, 야, 이거 중급 정도 되시는 분이 카빙 같은 거, 카빙 대회전 같은 거 천천히 하는 거, 세게 쏘는 거 말고 천천히 연습하시는 거면 충분히 좋은데요? 아, 이게 이렇게 가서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바로 아래로 떨어지는구나. 이야, 좋아요, 좋아. 이야, 역시 이게 직접 와서 타봐야 된다니까. <laughs> 직접 와서 다시 다른 데 여기저기 타면서 느껴봐야 알아. 와, 여기 경사도 좀 나오네요. 그래도 뭐, 야, 광장 딱 만나면서 풍광이 좋고, 좋아요, 좋아. G코스. 여기서 갑자기 웨이브 떨어지겠네요? <laughs> 살짝. <laughs> 네, 다시 또 올라가 보죠. 이야, 좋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